뭔가 보냈어. 이 여자 나한테
그냥 아메리카노인데. 기프티콘 이거 진짜 많이 오해하잖아요.
보내는 편이에요?
되게 쉽게 보내요.
다 안 줬잖아.
예를 들면 진짜 뭐 고마운 일이 있다거나 내가 무슨 부탁을 해서 그거를 들어줬다거나 그럴 경우, 그러니까 의미 없이 보내진 않고
사실 나도 그래. 나 오늘도 보냈거든. 고마워서.
또 아니면 저는 막 그럴 때도 있어요. 친구랑 되게 신나게 놀았어, 밤새도록. 그런 다음에 다음날 되게 피곤할 때 있잖아요. 그때 뭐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비타민을 쏜다던가 그런 식으로.
좋은 친구네.
저도 받은 적이 있고.
보고 있니? <laughs>
<laughs> 누구야 누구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연결점이 있을 때, 근데 이거랑 비슷하게 술을 먹은 다음 날에 <laughs> 뭐 그런 거 싸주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근데 이런 거 가지고 의미부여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, 근데 이거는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
진짜 관심이 있어서 보낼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그냥 의리 차원에서 보낼 수도 있는 건데, 어떻게 생각하세요?
김대리 지금 말한 거 동성한테 보낼 때 얘기 아니었어요? 문제는 이성일 때 문제가 되는 거지. 동성 친구끼리는 설마 얘가 나를 좋아해서라고 오해는 안 하잖아. 내가 뭔가 부탁을 했고 그 사람이 들어줬고 그래서 그냥 그거에 대한 소박한 <laughs> 마음을 담아서 답례 차원에서 그렇게 보냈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를 물론 내가 오늘 보낸 사람은 절대 오해를 하지 않겠지만 가끔 오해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런 거 왜 주지? 그러니까 자기가 나한테 뭔가 해줬다는 건 까맣게 잊고 내가 뭔가 보냈다는 게 큰 거야. 이걸 왜 주지?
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받은 사람이 호감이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의미 부여를 하는 거잖아요.
그러면서 이제 막 뭉게뭉게 피우고. 그래서 막 그 발렌타인이라든지 크리스마스라든지 이렇게 이름 붙은 날에는 이런 쉽게 말하는 의리, 답례 이런 식으로 보내는 것도 주저주저 하게 되는 것 같아. 혹시나 오해할까 봐.
아,
그런 거 있잖아. 진짜 막 여자가 단순히 그 비싼 것도 아니야.
응.
뭔가 보냈어. 그래서 이 여자 나한테 심지어 그래 막 편의점에서 비타오백 이런 거 하나 보냈어.
그냥 아메리카노인데.
그거 우리 그린라이트인가요? 이러면 곤란하다는 거지.
만약에 이게 그냥 아메리카노가 아니고 아메리카노 플러스 케이크야. 이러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.
아, 그럼 달라. <laughs> 그럼 다르지. 근데 막 이게 고마움에 비례하면서 금액이 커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느 정도까지 커져야죠.
그러니까 10,000원 미만이면 사실 그냥 고마울 수 있고 막 케이크 붙었다 아니면 그 커피가 화려해졌다 이러면 의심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?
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
어쩌면 그 부탁 자체도 그 연락을 그러니까 뭐 받았으면 고맙다 연락을 할 거 아니야. 그 포석일 수 있어요.
그럴 수 있어.
응.
그래, 아예 막 그럴 때 있잖아. 내가 그 사람한테 마음이 있어. 마음이 있는데 딱히 말 걸 게 없어. 그럴 때 그냥 가볍게 뭐 하나 보내놓고 이걸 이제 운을 떼는 거지.
맞아. 맞아. 맞아.
그 사람이 어쨌든 보고서 고맙다 내지는 무슨 얘기가 있을 거니까.
그러니까 이게 기프티콘만으로는 알 수 없는 거고, 음,
그 후에 여자의 그런 행동?
음.
그 뒤로 계속 연락을 한다거나,
그때는 이제 초록불이 팡. <laughs>
나한테도 뭔가 보내달라고 한다거나, 만나서 사달라고 하거나, 아니, 만나서 사달라고 하거나,
아, 그러셨어요? 아, 그러셨어요? 대답이 0.3초야.
그런 적 없으니까. 나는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 보냈을 때는 뭔가 부탁해서 고마워서일 때가 컸던 것 같아. 아니면 친구 생일, 그러니까 이유 없이 보낸 적은 없어. 여자한테는 있어. 그냥 생각나서. 근데 기프티콘 같은 거 되게 그 시간대 잘 맞추면 되게 센스 있게 보이는 선물인 것 같아. 큰 돈 안 들이고.
어떤 시간이요?
뭐 세네 시 초코라든지,
아, 지금 본인 위주?
뭐 퇴근길 피자? 뭐 이런 거, 치킨?
아, 좋다. 아, 좋다, 좋다. 아, 근데 치킨 보낼 때 그 유의해야 돼요. 배달비는 따로 들기 때문에.
그럼 내가 찾아서 갈게 이러면 얘기가 되잖아.